아, 오늘의 림월드는 우리 마법꽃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잘 알게 되어서 이제 요 마법꽃들이 이제 mana가 이제 아예 필요 없는 건 아닌데 덜 필요하게 되었어요. 이렇게 해서 애들 점점 괜찮아질 거고, 통계가 나오는데 좀 있으면은 이제 지금은 밤이니까 괜찮은데 통제를 벗어난 메카노이드? 왜 통제를 벗어났어? 아, 맞아. 차마 매크링크 이거 있는데 죽였다 살아나서 그렇구나. 차마 일어나면 이거 다시 통제시켜야겠어요. 그럼 일단 애들 부품이라 사러 갔다 올까요? 일단 아침 되면 바로 사러 갔다 와야겠어요. 이제 이쪽 캥캥캥캥캥캥 이랑 캥캥 뚜방뚜방 제식농원 이쪽으로 가야 돼요. 일단 제식농원 쪽이 좀 더 가까우니까 농원 쪽으로 가고요. 800원 정도 가져가고 나머지는 이거 필요없는 무기로 좀 가져가고 보존식으로 이거 꿀 좀 20개 정도 들고 가고 왔다 갔다 하시라 하고. 원자재 상인이 왔네. 일단 부품 다 사고요. 아, 이거 비비 옷은 말고 딱히 팔 게 없네. 비비 꿀은 팔 수 있거든요. 2000개 정도 팔 수 있네. 1500개 정도 팔자. 지금 너무 많아. 강철은 이제 캘 수 있는 친구가 있으니까 됐고. 쓰자. 애들 그래 도착했고, 캥캥 뚜방뚜방 제식농원에 도착했고요. 사야 될 게 아무튼 간에 부품인데, 야, 60몇 개나 있네. 일단 팔아버릴 거 다 팔고 부품 19개 사서 돌아오죠. 아, 그리고 그것도 한번 보자. 어디 있지? 이 보면은 다른 동네에서 뭐 파는지 좀 봅시다. 비비 친구들. 아, 우리 집 근처에 비비 친구가 없구나. 이쪽에 뭐 파는지 궁금한데. 나중에 보면 되겠죠? 아, 이거 독성 폐기물도 치워야 되는데 이것도 좀 기르자. 정화초. 온도만 좀 괜찮으면 되거든요. 이것도 하나 수락하고, 꽃가루 있고, 마나 비료가 좀 부족하네요.
마나비료도 좀 만들라. 애들 친구하고. 참마도 일어났구나. 참마 일어났으면은 메카노이드 통제 시작해야 돼요. 제어하고 나머지 하나가 여기 있구나. 이렇게 하면 되네. 비올라의 성장 순간 어린이가 됐네요. 비올라가 어린이 옷 잘 입고 있고, 비비 제복은 어린이도 입을 수 있구나. 굳이 아동복을 만들어줄 필요가 없었네. 그러면은 그렇구만. 그러면은 여기 비비 아동복을 이제 만들지 말고 그 비비 제복을 악마가닥으로 좀 만들죠. 5벌 정도 만들라 하죠. 가루경단도 좀 만드시고, 콘 뿌리개 다 만들었다. 콘 뿌리개 이걸 설치하면 이제 소규모 폭발이 일어난대요. 한 뒤에 놔보자. 나중에 뭐 어떻게 되는지 알 수 있겠죠? 예, 왜 이렇게 이벤트가 많이 나오지? 이제 요것도 또 바꿔줘야겠다. 지금 어린 비비가 에어랑 비올라도 어린 비비고, 됐네요. 이거 잘 봐줘야 돼. 비 와서 꿀은 따는데 꿀가루가 늘어나질 않아. 그리고 독성 폐기물을 좀 요거 섬광꽃 아니고 이거 정화초 일단 해보고 어떤지 봐야겠어요. 정화초가 오염을 제거한다고 하니까 이거를 아마 넣어서 없애는 건 아닌 것 같고, 에 뭐야? 이것도 이제 폭염이라 갖고 이거 냉동도 잘 안 되네. 연구 뭐 하고 있지? 아무것도 안 하고 있네. 왜 연구 아무것도 안 하고 있냐? 복합 분석기를 때문이구나. 지면 투과 탐색기하고 복합 분석기를 일단 놓고, 재료 있으니까. 강철이 없으니까 또 강철도 찾아서 캐라고 해야 되는데 여기 있다. 이렇게 페투도 어린이가 됐어요. 페투도 이제 어린 비비 식단 짜주고 열심히 캐고 있고, 새로운 비비 저는 글로우 글로리니까 아니야, 루비.
벌이 많아지고 있다. 많이 너무 지저분한데. 청소하는 비비도 좀 둬야 될 것 같은데. 청소 비비. 솔라를 청소 비비로 좀 둬야겠는데? 청소 비비. 솔라는 이제 돌아다니면서 청소만 할 겁니다. 깔끔해진다는 뜻. 그리고 나중을 위해서 그 콩뿌리개를 더, 건인장도 좋은 것 같아요. 건인장은 문제는 그거예요. 그 타격 속도가 일반보다 느려. 사람이 다루는 것보다 재장전이 다소 느립니다 라고 돼 있어서 콩뿌리개를 더 심죠. 꽃가루도 이제 1000개 넘었네. 예, 냅두면 금방금방 늘어나는데 쓰면은 또 금방금방 없어지니까. 굶주림, 솔라. 아니 왜 계속 옥수수 먹는 거야? 호화로운 식사에, 여기 호화로운 식사에 호화루 경단만은 꺼져 있지 나머지 다 먹어도 되거든요. 왜 혼자 옥수수 먹는 거야? 너 옥수수 좋아하니? 왕성한 위장. 생식 마이너스 7이 있는데, 아 이거 왕성한 위장 때문에 그런가 봐. 그래서 그냥 옥수수를 먹네. 옥수수 먹지 말라고. 꿀 먹어, 꿀. 꿀 먹으면은 속도 괜찮은데 왜 꿀을 안 먹고. 일단 방어 걸고. 어우 뜨거. 얘들아 불 꺼. 그놈의 폭탄사슴. 뭐야, 오고곡 파괴주의자들과 거래? 오고곡 이건 대체 뭔 소리야? 뭐야, 오, 드라고니안 보주랑 초월공학팔 우라늄 이런 거 주네요. 예, 보통 걸작 같은 거는 이거 건인장들 들려주면 좋은데 민초 바니걸 꼬리 36개? 취향이 수상하죠? 정말 수상한 거래예요. 뭐 만들려면 만들 수 있을 텐데.
민초 바니걸꼬리가 부품 하나 철 20개. 부품도 25개 있고, 강철이, 잠깐만, 정확히 25, 아, 36개네? 그럼 안 될 것 같은데? 그러면은, 강철이 20개씩 36개니까 강철이 720개가 필요하단 거잖아. 아, 되네? 되긴 해. 이거는 회복혈청이고, 초월공학 8에 우라늄 150개? 이거는 가지고 있어도 좋을 것 같은데? 드라고니안 보주는 회복혈청이니까 일단, 아니, 아니. 나중에 뭐 뇌 터지거나 그랬을 때 쓰면 되고, 일단 만들까요? 여기서 어떻게 하냐면은 여기 저장구역에다가 여기 40개 놓고 여기다가 보관, 여기 좀 더 확장하고 여기다가 모두 제거 필수 평범 품질 이상의 민초 바니걸꼬리 이것만 탁 켜놔요. 이렇게 하고 여기 민초 바니걸꼬리를 36개 이렇게 만들라고 하고, 그리고 제작 기술은 8 이상인 애들만, 보통 이상 뽑아야 돼서. 아, 그 의료실도 만들자. 의료실 이렇게 하나 만들고, 일단 프레임만 짜놓는 거예요. 위에 아래쪽은. 그리고 바닥에다가, 그리고 비비 쪽에 이거 비비 항균 벌집 타일이 있는데 화재 매우 취약하대. 가연성 100%네. 미관 1에 청결 0.7. 그러면은 그냥 바닥에 항균 바닥은 청결이 좀 더 높네요. 미관도 있고. 근데 가연성이 100%네. 불만 안 나면 좋다는 뜻인데. 수술은 성공적으로 손을 끼웠고요. 능률 80%니까 없는 것보다 더 좋죠. 그리고 휘청이는 자 공격이네 또. 아, 아노말리 그지 같네. 아, 뭔 휘청이는 자 접근도 아니고 공격이야. 모노리스 활성 안 했으면은 공격 오는 것보다 접근 정도면은 이해하겠는데. 제발 좀. 이게 맞냐고. 또 적게 오는 것도 아니야. 애들 많이 와. 뭐야 얘는. 아, 뭐야 내 메토끼잖아.
최대한 하나씩 빨리빨리 잡는 걸로 할게요. 아이고, 벌써 애들 쓰러진다. 레몬이는 괜찮냐? 8시간 뒤 사망? 오, 입구로도 누가 오냐? 아래쪽에서 오네. 네, 안녕하십니까. 잘한다, 포탑. 포탑아, 그렇게 애들을 조져. 왼쪽, 아래쪽에서는 위쪽으로 좀 올라가는 것 같고, 일단 레몬이가 좀 걱정되긴 하는데, 어우, 야, 이거 콩뿌리개 이거 막 폭발 엄청 하는구나. 난 이런 정도의 폭발이라고는 생각을 못했지. 그냥 약간 유탄 날리는 느낌인 줄 알았는데. 아, 이거 유인해서 이쪽까지 유인할게요. 유인할 수 있으면. 애들 얼굴 보여주면은 웬만하면 쫓아오거든요, 이거. 안녕하세요. 이쪽까지 와요. 위로 올라가. 얘들아, 도망쳐. 아, 폭발한다. 아, 무슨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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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지는 거 아니냐고. 이제 별로 안 남긴 했는데 그래도 너네 위로 올라가고. 이게 맞아. 섬광꽃 재배 성공했다고? 그게 중요하냐 지금. 아, 레몬이. 아, 폭발한다. 애들 밑으로 온다. 밑으로 온다. 아, 어그로 좀 끌어야겠어. 폭발해요. 네, 어서 오십시오. 지금 굉장히 폭발하고 있어요. 저거 하나 남았다. 이거 하나.
잡았어. 그리고 베리도 지금 4시간 뒤 사망, 5시간 뒤 사망, 4시간 뒤 사망 너무 위험하니까 빨리 구조하고. 진짜. 뭐야, 차마 왜 죽었어? 차마, 또 죽었어? 혈액 손실? 차마 나 아픈 걸 확인 못했긴 했는데. 아, 차마 기껏 살렸더니 또 죽었어. 아, 진짜. 베리 죽었어. 로열 비비 죽었다. 어떻게 이럴 수 있어? 새로운 로열 비비를 만들어야겠어. 루비는 이제 새로운 로열 비비가 될 것이다. 아니, 나는 다른 방어는 다 괜찮은데 이 뭔 아노말리 습격이요, 진짜. 너무나도 그지 같아요. 일단 골드가 메크링크 추출해주고 리토랄리스가 메카나이터 돼. 그리고 이거 왜, 아, 제작이 안 돼서 제작 켜고 제어하고 피하고 일단 제어 먼저 해요. 진짜 열심히 하고 있고 임무도 이거 받아야겠다. 하루 남아서 드래고니안 보주, 초월공학 8, 우라늄 이걸로 받을게요. 미호가 또 죽었어? 또 죽었어요. 저는 그러고 싶지 않았는데 죽고 말았네요. 그리고 피치가 이제 제작을 쭉쭉 올릴 거예요. 벌써 오네. 아노말리 시작 안 했는데 안 켰거든요? 안 켰는데 휘청이는 자 막 공격 오고 그래요. 그래서 그래. 하이달린, 행쥐, 시스터네요. 이거는 딱히 필요 없어. 하이달린이 온다 해도 뭐 이거 레킨 기도회를 할 수 있는데 그거 말고는 딱히 할 줄 아는 게 없어갖고. 근데 의학은 할 줄 아네요. 강인함, 아름다움, 신앙심, 둔감한 정신. 이러면은 그냥 의사로 키워도 괜찮긴 하는데. 5 곱하기 13이면은 그냥 여기도 지을 수 있거든요. 5 곱하기 13이면은 아, 딱 이 크기구나. 그럼 13 곱하기 9면, 아, 이 크기구나. 그럼 여기다가 하나 짓죠? 파이달린 하자. 사고 당하면 억울하지라도 않지? 그럴까? 일단 임무, 요거 파이달린 받는 걸로 할게요. 일단 요거 하고, 문, 잠깐만, 잠깐만. 이거 실패 페널티가 뭐가 있지? 실패 페널티가 안 적혀 있네요. 그럼 다 나무로 만들자. 나무로 만드는 게 빨라. 한석은 간판함. 그리고 바니걸 꼬리도 4개 더 만들어야 돼. 하이달린 합류했고요. 하이달린은 레킨 수녀입니다. 그래서 기도회를 일정 시간마다 할 수 있어요. 여기다가 여기 문이 왜 부서져 있냐? 새로운 비비. 저는 크로 하렴. 말벌 습격이요? 없어요. 적 비비 있는 거를 적대로 하면은 그 말벌이 오나? 100%짜리 38개 있으니까 이거 가지고 가서 이제 거래하면 되겠다. 일단 애들 무드 챙겨야 되니까 기도회 한번 해주죠. 기도회 하면은 애들 무드 버프가 오집니다. 다음은 기도회 참석, 이게 플러스 10입니다. 피치가 지금 제작이 6이고, 이거 갔다 오죠? 여기서 여기까지 가야 돼요. 꽤 멀어요. 어린이 말고 리치는 그 솔라, 피치는 집에서 노가다 해야 되고 갔다 오라 하고. 아, 심근경색이다. 그 뭐야, 우리 의사 어딨어? 그니까 누가 치료하나? 아, 벌써 뭐야, 치료 실패? 심근경색으로 죽었어. 골드가. 어허. 나이가 57이면은 60세의 나이에 보통 죽으니까 죽을 때가 되긴 했어요. 저런. 때가 되긴 했지만 너무했다. 뭐야. 속옷을 낸, 와, 이거 대체 뭐지? 리토랄리스의 상단이 리스비트 세력에 한 명의 이타킨에게 매복당했는데 지금 리토랄리스가 입고 있는 속옷을 내놓으라고 하고요. 리토랄리스가 입고 있는 옷도 내놓으래요. 그 뭐지? 쟤한테 뭔가? 저저루 전투. 뭐하는 놈이지? 뭐하는 놈인데 옷을 내놓으라고 하는 걸까요? 사샤. 잡았죠? 대체 뭐하는 놈인지 잘 모르겠어요. 이거 뭐야? 거래 수락 이제 줬습니다. 임무 완료했고요. 아, 우라늄 150개 이거 개 무거울 텐데. 40kg를 줄여야 되는데 화학연료 왜 들고 있어? 우라늄 때문에 그렇긴 해. 아, 이거 뭐 어쩔 수 없지. 이거 우라늄 팔아서 가야지 뭐. 집으로 알아? 루비가 어린이가 됐네요. 루비 어린이가 됐고, 이제 루비는 어떻게 하는가? 식량 정책을 호화 어린 비비의 사교를 로열 비비로 하면 하루에 한 번씩 로열 젤리 먹을 텐데 로열 젤리가 없어요. 얘네들이 좀 빨리 와야지 뭐가 더 진행될 텐데. 얘네들이 다른 할 일을 할 줄 아는 애들이 좀 있어가지고. 그리고 대장님은 제장님끼리 좀 올려놓을게요. 저서 일단 여왕 바로 뒤쪽에 제장님을 놓을게요. 아쿠아랑 그리고 피치랑 그리고 에어, 이렇게 세 명이 제장님이고, 그 다음 뒤로는 뭐 아직 정한 건 없는데 솔라가, 아 그래, 솔라가 청소쟁이구나. 캐릭터 이름 바꾸고 청소비비 이렇게 하면은 대충 클릭해서 아 얘가 뭐하는 놈이구나 뭐하는 놈이구나 알 수 있으니까. 에어가 열심히 이거 꿀 뽑아주고 있고, 파티. 이거 나왔네요. 정화초가 나왔는데 일단 여기다 하나 설치해봐. 하면은 보호막 활성화가 있네요. 오우 하면은 6시간 동안 지속인데 마나가 이렇게 엄청 드네요. 근데 지금 우리 마나가 회복되고 있죠, 지금 쭉쭉. 얘는 마나 안 줘도 되겠는데 얘는. 6시간 동안 지속되는. 이거 정화초는 이 네모 안에는 오염이 제거되고 그 다음에 이거 보호막이 있네요. 이거는 쓰면 좋다. 이쪽에다가 이거 배치해 줄게요. 새로운 비비. 저는 이름은 바이올렛 그레인인데 두 글자로 바이 하렴. 이거는 안 했고, 이제 여기다가 의료실 만들어야지. 연구로 지금 회복 침대 같은 건 안 돼 있긴 한데, 우리 연구쟁이 어디 있어? 레몬 연구 비비잖아. 레몬이 뭐해? 가는구나. 연구를 하고 있나 안 하고 있나 모르겠어. 일단 의료실이긴 한데 딱히 뭐 없으니까 이쪽 일반 침대 좀 놔주고요. 품 보관함 만들어주고.
여기다가 모든 의약품, 또 건인장도 좀 더 심자. 건인장. 연초를 내가 얼마나 있지? 내가 많이 만들어 놓긴 했는데. 아, 많이 있구나. 두 번 심을게요. 그리고 여기 구역에서 30칸을 좀 보자. 30칸. 30칸이 여기 끝이란 말이에요. 거의. 그럼 건인장을 가장 멀리다가 좀 옮겨줍시다. 아, 이거 하면 안 된다. 하면 안 된다. 왜냐하면은 지금 이거 정화초가 보호막을 활성화하면은 이만큼이니까, 아, 너무 뒤쪽이 아니라 이 정도 뒤쪽으로.